안녕하세요. 자유이튜브입니다. 오늘은 중국 버블 이제 불붙었다. 불구경만 할 텐가. 글로벌 큰손들은 중국으로 간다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삼월 글로벌 증시가 급락한 이후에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면서 상당히 변동성이 큰 시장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하락세를 중국 역시 피하지는 못했는데요. 자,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또 중국에서 자, 긍정적인 신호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제가 과거 영상에서도 중국에 대한 이야기를 몇 차례 했었는데, 자, 이제는 불 구경만 하지 말고 불 붙이는 데 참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요. 자, 오늘 영상을 통해서 향후 투자 전략을 세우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미국도 좋고 한국도 좋지만 자, 중국은 놓치기가 아깝다. 중국 시장 놓치기 정말 아까운 시장입니다. 자, 역사상 유례가 없었던 거대한 시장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현재까지 여러가지 사건들이 터졌고 아직도 해결되지 않고 있지만 시간은 꾸준히 흘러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사월 일일이 지났는데요. 자, 사월 일일은 어떤 날이냐? 바로 중국이 금융시장을 전면 개방하기로 한 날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동안 닫혀있던 사십오조짜리 시장의 문이 열렸다는 거죠. 자, 사십오조 달러는 자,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은 약 오경 오천조 원이나 되는 큰 돈인데, 이런 중국 금융시장이 외국인들에게 전면 개방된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금융시장 개방을 앞두고 중국 증권시장 진입 문턱을 없앴고요. 그리고 글로벌 금융사들은 일찌감치 중국에 지사를 세우고 인력을 충원하는 등 여러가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초부터 월가가 중국 금융시장 개방에 군침을 흘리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고, 대표적으로 제이피모건과 노무라, 블랙록, 테마섹과 같은 해외, 해외 투자자들이 중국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중국 시장이 개방이 되었고 여러가지 시스템이 정비가 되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중국 시장의 위상도 함께 높아지고 있는데요. 최근에 발표된 세계 금융허브 순위를 보면은 사 위가 상하이, 오 위가 홍콩, 그리고 육 위에 베이징이 랭크되어 있는데, 자, 일, 이, 삼 위는 전통적으로 금융에 강한 도시들이었고, 그리고 사, 오, 육 위가 전부 중국의 도시들, 홍콩을 제외하고 상하이와 베이징이 상위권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모습. 자, 이런 금융 개방과 맞물려서 자, 이런 중국의 위상을 또 높여주는 하나의 계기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월가의 늑대들이 지금 중국으로 몰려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시점 중국 과연 괜찮은가? 자, 중국은 팬데믹의 발원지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자, 팬데믹의 발원지였기 때문에 불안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다시 생각해보면 자, 매를 먼저 맞은 중국이 지금은 다른 나라에 훈수를 두고 있는 겁니다. 자, 중국은 최근 일상으로의 복귀 가속화를 선언했고요. 자, 이월에 충격을 회복하기 위해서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빠른 움직임을 두고 우려의 목소리를 나타내는 사람들도 많은데 어쨌든 중국 당국은 자, 이렇게 경제 회복을 위해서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자, 그 중에서도 이제 역대급 경기 부양책을 준비하고 있고 그러면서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산당이 이겼다, 양회를 열어서 승리의 팡파르를 울릴 것이다 라고 신문기사가 나왔는데 사월 말이나 오월 초에 양회가 개최가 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마스크 쓰지 않고 대화를 하는 중국 공산당 지도부들, 자, 일상 복귀를 독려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왔고, 사월 팔일에는 전염병의 근원지였던 우한의 봉쇄가 해제된다고 합니다. 물론 이런 이제 우한 봉쇄 해제를 두고 여러 가지 우려의 목소리가 있지만 어쨌든 이렇게 우한 봉쇄가 해제된다는 것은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이십 일부터 소비 쿠폰을 발행해서 내수 경기를 살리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양회 이후에는 본격적인 경기 부양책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현금 살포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야기인데, 현금을 살포함으로써 내수 경기를 진작시키겠다, 내수 경기를 폭발시키면서 경기 부양의 효과를 극대화시키려는 전략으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또 이제 글로벌 경제가 나락으로 떨어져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분위기가 좋지 않은데 중국이 가능한가? 자, 이런 이야기 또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발표되는 자료들을 보면은 가장 먼저 회복하고 있는 곳이 중국이라는 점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 이월에 충격적인 경제 지표를 중국이 보여주면서 글로벌 경제에 충격을 안겨줬는데요. 자, 그렇지만 삼월은 달랐다는 겁니다. 예상보다 좋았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분기, 즉 사월에서 유월 세계 경기는 중국이 이끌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경기부양 정책과 내수 경제 활성화를 주목해야 된다. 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제이피모건이 전망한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인데, 자, 일 분기에 마이너스 사십 점 팔 퍼센트였던 자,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이 분기에는 오십칠 점 사 퍼센트까지 급반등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왔고, 그 이후에는 서서히 줄어들면서 일상으로 돌아갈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미국은 이 분기 하락을 하고 나서 삼 분기에 다시 플러스로 돌아서면서 이제 일상으로 복귀할 것이고, 유럽도 마찬가지로 이 분기에 큰 폭으로 떨어졌다가 삼 분기에 다시 큰 폭으로 오르면서 일상으로 복귀할 것이다. 자, 이런 이야기 하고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뉴스 기사 삼월 제조업 피엠아이가 오십이를 기록했는데요. 한 달 만에 경기 확장 국면으로 다시 돌아섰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시장에서는 삼월 피엠아이를 사십에서 사십오로 예상했는데 실제로는 오십을 넘어섰다는 거죠. 오십을 기준으로 해서 오십 이하이면은 침체, 그리고 오십 이상이면은 경기가 확장되는 긍정적인 것으로 보는데 이미 삼월부터 이렇게 돌아섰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중국 정부 당국이 재정지출을 늘리고 특별 국채를 찍고 기준금리를 내리고 현금을 살포하는 등의 여러가지 부양책을 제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상황 한번 정리해보면 우리가 그렇게 우려할 만한 수준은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매를 먼저 맞은 중국, 현재 가장 양호한 경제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삼월 제조업 피엠아이가 오십이 점 영이었다. 바로 경기 확장 국면으로 진입을 했다는 거고, 자, 사월 일일부터 금융시장 전면 개방되면서 글로벌 아이비들이 중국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돈들이 중국으로 몰려가서 중국 자본시장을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이피모건은 중국 경제성장률 오십칠 점 사 퍼센트로 전망을 했고요. 이후에 삼 분기부터는 미국과 유럽 등이 플러스로 전환하면서 세계 경제가 안정을 되찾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 중국이 막대한 돈 풀기에 나선다는 것, 금리 인하, 국채 발행, 현금 살포 등 내수 경기 부양을 위한 모든 수단을 동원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 중국 같은 경우에는 국가 주도의 강력한 경제 운용이 가능한 곳이라는 어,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 주도 내수 경기 부양, 자, 각종 인프라 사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이 내수 부양과 인프라 사업에 우리가 좀 더 주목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이 분기 사월 이후에는 강력한 보복적 소비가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벌써부터 그러한 조짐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복적 소비라는 것은 그동안 억눌렸던 소비가 폭발을 하면서 과거보다 더 많은 소비가 이루어진다는 건데요. 그동안 밖에 못 나가고 제대로 돈을 쓰지 못했던 사람들이 손에 돈이 쥐어지고 그리고 외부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면서 소비 활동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건데 벌써부터 그런 조짐이 나타나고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중국이 이렇게 지금 경기가 회복되고 있고 내수 경기도 살아날 조짐을 보이고 있다. 자, 이런 것들 다 잘 알겠는데 어디에 투자해야 되냐? 자, 이것은 항상 고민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단기적으로는 내수 경기 활성화, 보복적 소비에 주목하는 게 좋겠죠. 일시적으로 보복적 소비로 인해서 뭐 전년 대비, 전분기 대비, 전월 대비 큰 폭으로 자, 소비가 증가하면서 소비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 기업들의 실적이 크게 좋아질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중국은 역시 국가 주도로 많은 정책을 운용하고 있기 때문에 국가 주도의 성장산업, 그리고 중국 대표 기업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뭐 항상 가장 안전한 투자처는 뭐 중국 대표 기업에 투자를 하는 것이겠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각 분야의 대표 기업, 우리나라의 대표 기업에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 것처럼 중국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좀 더 디테일하게 투자를 하고 싶은 분들은 뉴스를 검색해 보거나 증권사 보고서도 확인해 보고, 그래도 모르겠으면은 그냥 이티에프나 펀드 투자를 하면 되지 않을까. 뭐 이게 가장 마음 편한 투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뉴스를 뭐 잠깐 검색해 보면 중국 투자라는 키워드로 뉴스만 검색해 봐도 중국 서비스업, 자, 디지털화 빨라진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고요. 그리고 뭐 가창판 투자, 중국 공모주 투자 펀드를 출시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국내 이티에프 순자산이 역대 최고를 기록하고 있는데 해외 상품의 수익률이 높다, 이런 기사를 보면은 가장 수익률이 높은 종목은 타이거 차이나 씨에스아이 삼백 레버리지로 수익률이 약 팔십 퍼센트에 달한다. 그리고 킨디스 중국 본토 상품도 높다. 뭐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에 투자를 이어가는 것도 뭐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그리고 중국 펀드도 지금 아주 선방을 하고 있다는 소식 들려왔습니다. 자, 다른 나라 펀드들은 죽을 쓰고 있는데 중국 펀드가 가장 그래도 하락률이 낮은 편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중국 본토의 주요 증시는 상해 증시와 선전 증시가 있습니다. 뭐 이 두 가지가 있다는 정도는 알고 투자를 해야 되지 않을까, 자, 이렇게 생각을 해 보는데요. 뭐 미국으로 친다면은 뉴욕 증권거래소와 나스닥, 뭐 한국으로 치면은 코스피와 코스닥이 있는 것처럼 중국에는 상해 증시와 선전 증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봉차트 아래쪽에 있는 게 바로 상해 증시고요. 그리고 이것은 바로 선전 증시의 움직임입니다. 지금 보니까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지금 움직임인데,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움직임을 보면은 선전 증시가 높게 올라갔다가 크게 떨어지고 비교적 높게 올라가고 또 최근에도 좀 크게 떨어지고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 상해 증시는 비교적 변동폭이 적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변동폭의 차이가 나는 것은 뭐 선전 증시와 상해 증시의 구성 종목의 비중이 좀 다르기 때문이겠죠. 우리나라 코스피와 코스닥의 움직임과 비슷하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선전 증시에는 주로 테크 기업들과 바이오 기업들이 많이 상장되어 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테크 기업들, 성장 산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변동폭이 좀 크게 나타난다는 점 우리가 참고하면서 투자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물론 개별 종목에 투자하면서 선전 상장인지 상해 상장인지 뭐 그 정도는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선전과 상해 증시를 보면 삼월 달에 하락을 했다가 다시 이제 반등하는 뭐 그런 모습인데, 우리나라나 미국이나 일본이나 전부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부터 분할 매수를 하면은 아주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한번 해보게 됩니다.
결론입니다. 전 세계가 경제 침체 상황을 맞고 있지만 중국이 가장 빠른 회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자, 이 분기는 중국이 글로벌 경제를 이끌 것이고 삼 분기는 미국의 회복이 글로벌 경기를 이끌어줄 것이라는 전망이 있다는 점 우리가 명심을 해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금융개방 사월 일일 날 전면적으로 시행이 되었고, 자, 중미국의 거대 자본들이 중국을 향하고 있습니다. 뒷꽁무니라도 따라가면 뭐라도 얻어먹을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대 이제는 중국 투자가 필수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해외 투자든 한국 투자든 단타 칠 생각하지 말고 길게 보고 간다는 생각으로 투자합시다. 자, 역사는 하루 일주일 만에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타이밍을 정확히 잡을 재간이 없다면은 분할 매수로 여유있게 접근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중국은 한국보다 스케일이 크고 중국 사람들도 한국 사람들 못지않게 화끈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를 때도 화끈하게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외국 자본들이 중국에 들어가서 양의 살을 찌우기 시작했습니다. 살이 포동포동하게 올랐을 때 털을 깎아야 되고 고기도 많이 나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중국을 놓친다면 너무 아깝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